유튜브에 허경영을 검색하세요.
주역에, 주역에서는, 주역에서는 비록 지천태, 뭐 이게 괘사가 이렇게 곤이고 이게 건이지만은 이게 여자고 남자 맞죠? 네. 이거 땅이고 하늘이죠? 그러면 이게 지천태야. 지천태. 지, 땅이 먼저 있고 그 다음에 하늘 있죠? 그러면 이, 그러면 뭐가 돼? 태평하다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러면 여자가 위에 있고 남자가 밑에 있다. 이러면 태평하다는 거야. 맞죠? 그럼 이런, 이렇게 지금 우리나라가 보면은 북쪽이 음이에요. 남쪽이 양이야. 그래서 우리나라 괘가 지천태 괘야. 맞죠? 네. 우리나라 북쪽이 음이란 말이야. 그렇잖아요? 남쪽은 뜨겁잖아. 그러면은 우리나라 괘가 지천태 괘니까 우리나라는 대유괘라고 그래. 주역에서 보면. 대유. 우리나라가 전 세계를 먹여 살린다는 거야. 언젠가. 즉 말하자면 이 지천태괘는 대유괘로 지금 우리나라 국군이 들어왔어요. 그 대유괘는 뭐냐? 지천태괘에서 요 가운데만 음이고 요게 또 양이야. 맞아, 맞아요? 그러면 요 괘는 대유괘야. 대유괘. 그러면 이 대유괘라는 것은 한반도가 국군이 급상승해 나갈 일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중이다. 그래서 거기에서 어떤 인물이 나와가지고 아, 전 세계가 이 대유괘가 먹여 살린다는 소리야. 맞죠? 어, 그래서 지금 한반도는 지천태괘가 원래 우리 국군인데 남북이 여기는 물이고 여기는 불이죠. 그래서 남북이 이렇게 갈려 있는데 이런 게는 집안이 화평한 괘야. 그래서 남북이 갈라짐으로써 전 세계인이 코리아를 알게 된 거예요. 육이오 사변 때문에 코리아를 알게 된 거예요. 홍보비를 삼백만 명을 죽여가면서 우리가 홍보를 했어. <laughs> 그러니까 전 세계인이 놀래 자빠졌어. 십팔 개국에서 군대를 보내가지고 우리나라를 있게 한 거 맞죠? 그러니까 한민족을 모르던 애들이 한국에 와서 죽어간 거예요. 전쟁에서. 야, 거기가 무슨 나라야? 그것도 모르고 온 거야. 나라, 우리나라 와서도 나라 이름을 몰라, 코리아니. 근데 저거 어머니 아버지한테 편지 쓸 때 코리아라는 걸 알은 거야. 여기 주소가 코리아구나. 이 어느 전쟁 때 왔는지 모르게 끌려온 거야, 갑자기. 그래가 여기서 죽은 사람이 몇십만 명이에요. 외국 군대가. 그러니까 유엔이 생긴 이래 유엔군이 최초로 전투에 참여했고 몇십만 명이 죽어나간 자리가 한반도야.
그러니까 유엔으로서는 잊을 수 없는 국가 맞죠? 네. 전 세계가 그 당시에 신문 방송도 제대로 없을 때인데 코리아를 알게 된 거야. 코리아가 대단한 나라죠, 그죠? 네. 그래서 한반도가 이런 식으로 분단됨으로써 한민족이 세계 사람들한테 알려지면서 우리 한국이 이제 잠에서 깨어나기 시작했어요. 알겠죠? 그래서 이거는 여야당이고 이거는 여당이에요. <laughs> 서로 그렇게 돼 있는 거야. 지금까지. 그런데 이거를 이렇게 항상 이분법으로 사물을 분석하던 시대는 작년까지야. 알겠죠? 이제 이분법을 어, 하이젠베르크, 독일의 하이젠베르크가, 아, 저, 하이젠베르크가 뭘 말했냐면은 이 항상 극한 대립보다는 중간에 뭔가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세포에 보면은 중성자가 있다. 알겠죠? 네. 아니, 원자와 전자 사이에 하나는 조용히 있고 한 놈은 맹 돌아다녀. 그럼 이게 둘이가 한 놈 게으르다고 흉 보고 전자는 야, 전자, 원, 저 양자를 보고. 그러면 전자는 맹 돌아다녀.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거기에 이건 너무 저러사니까 그 중성자가 하나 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그 중성자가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 세포에는 중성자가 있는 거야. 알겠죠? 네. 여러분의 몸은 중성자가 있음으로써 중심을 잡아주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이 극한 대립, 이분법, 이 이분법이라는 이 자체가 세상에 전쟁만 만들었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십일 세기에 여기서 하이젠베르크도 뭘 주장하냐? 전쟁 이분법으로 나가면 이 세상은 망한다. 뭔가 제삼의 뭐가 나와야 된다. 이런 말을 하는데 그 삼이 뭔지는 모르는 거야. 알겠죠? 예, 그것이 바로 허경영이 나오는 거예요. 알겠죠? 음. 그래서 하이젠베르크는, 하이젠베르크는 그 이분법이 이 서양 문화가 동양으로 와가지고 세계를 흔들어 놨어. 그런데 이제 동양의 영성 지도자가 나와서 세계를 흔든다는 거야. 아. 그러니까 그런, 그런 사람들이 뭔가 이 동양이, 서양이 과학 문명을 가져와서 세계를 한번 흔들어 버렸는데, 아시아를 다 잡아먹어버리고 총 가져와서 다 뭐 원자탄 이런 걸 가져와서 일본과 우리나라 막 조용하게 만들어버렸어. 그래 안 그래요? 그리고 우리는 그 과학 문명의 덕으로 지금까지 살았는데 말짱 헛거야 살고 보니까 맨날 뭘 소금물을 먹여놓은 거야. 돈은 필요하게 만들어 놓고 돈은 안 들어오게 만들어 놓은 거야. 이 돈이 전 세계를 이분법으로 해버렸어. 부자와 가난한 자. 맞아, 맞아요. 강대국과 약소국. 강한 국방력을 가진 자와 국방력이 약한 자. 그거 다 돈이 좌우하는 거예요. 맞죠? 이런 이분법 사회는 언젠가는 종말이 온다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서양 사람들은 무슨 말을 하고 있냐? 반드시 이십일 세기는 동방에서 영적인 지도자가 나와서 서양을 강타할 것이다. 어, 어. 근데 그때 서양이고 뭐고 전 세계가 그 충격에 휩싸여서 세상이 업그레이드 될 때가 올 것이다.